영상을 보니 정말 어느 해보다도 사진들이 알차고 훌륭합니다. 많은 학과들과 부서들, 단체 사진들도 정말 멋지고요. 또한 가정마다 화목하고 정말 행복해 보이십니다. 호서대학교의 힘은 각 구성원들의, 교직원들의 가정에서부터 나옵니다. 우리 모두가 호서의 크고 화목한 가족을 이룰 때에 우리 호서대학교의 발전이 배가 될 수 있다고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여러분 앞에 나와 인사를 올린 이 아름다운 가정들을 다시 한번 큰 박수로 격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올해 교목실은 정말 어려운 그 상황이고 이 전투력이 제일 저하되어 있는데 사실 준비하느라고 좀 힘들었습니다. 그래도 가족초청 예배를 이렇게 준비할 수 있어서 다행이고 많은 분들이 너무나 많이 도와주셔서 정말 이렇게 아름답게 우리가 예배도 하고 또 축제를 즐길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아주 열심히 슬라이드쇼도 준비하고 가족초청 예배를 준비하는데 카톡 메시지가 하나 탁 떴습니다. 이 박수진 교수님 카톡인데요. 박수진 교수님은 이번 학기에 우리 대학에 처음 오신 분입니다. 그런데 사진에 이렇게 떠 있어요. 박수진 박사, 지금 아버지는 집에서 샤론의 꽃 예수를 연습하는 중이다. 엄마가 계셨으면 얼마나 점점점을 생각하니 잠시 목이 메는구나. 이참에 무궁한 너의 앞길을 다시 한번 축하한다. 고맙다. 이게 메시지예요. 우리 박수진 교수님 아버님 어머님 오셨는데 잠깐 자리에서, 아버님 오셨는데 잠깐 자리에서 한번 일어나 주실래요? 여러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가족초청 예배에 참석하신 신임 교원들은 11분입니다. 11분 모두, 이 가정 모두 우리 호서대학교에서 정말 다른 모든 가정들도 마찬가지로 크게 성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중에 간호학과 이미경 교수님은 3 generations, 3세대가 다 오셨습니다. 할머니, 그 다음에 이 교수님 내외분, 또 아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학과와 부서들 단체 사진과 인사 말씀을 보니 기억에 남을 만한 아주 인상적인 그러한 인사 말씀들이 있으세요. 그냥 물론 제 기준입니다. 한국언어문화학과 함께 걷는 우리, 정말 멋지지 않습니까? 임상병리학과 믿음은 지금도 산을 옮긴다. 와, 이 말 듣고 임상병리학과 선생님들 믿음이 목사보다 낫다. 디지털 프로덕트 디자인학과의 백정훈 교수님 가정. 찾아보면 행복한 일은 매일 있어요. 행복하세요. 아, 얼마나 멋진 멘트입니까? 찾아보면 우리가 애써 찾아보고 노력을 하면 행복한 일들은 매일매일 우리에게 있다는 거예요. 그 영어 영문학과 May the Hoser family be filled with love. 굉장히 중요한 말 같아요. 허친슨 교수님도 영어로 인사하셨습니다. Blessings to the Hoser family. 아, 이 말은 조금 더 알아들 것 같아요. 가족초청 예배 처음 오신 외국인 교수님이신데 사모님과 자녀들 모두 다 한국 이름을 가지고 계십니다. 사모님께서는 이혜원 사모님, 두 따님은 은빈이, 은현이, 그리고 유진박 선생님도 함께 오늘 오셨고요. 허친슨 선생님은 제가 이렇게 조사를 해봤더니 아마 광산 허씨일 것 같아요. 초청 가족이 제일 많은 학과는 기독교 학과, 그 다음에 간호학과, 물리치료학과 세 가정씩이 나왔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사진상으로 가장 다복한 가정은 차경호 교수님, 신미옥 교수님, 또 장유한 교수님, 또 유현재 과장님, 이분들은 모두가 다 그 세 명씩 자녀를 낳으셨어요. 특히 장유한 교수님 어디 계신가요? 장유한 교수님, 네. 혹시 세 자녀가 나이가 다 같은가요? 와, 사진을 보니까 그럴 것 같아요. 정말 세 쌍둥이라고 합니다. 오늘 호서의 뜰에서 이렇게 많이 인사 나눠주시고 격려해 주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직접 여쭤보지 않고 이 시간에 확인한 거예요. 다복가정 끝판왕은 누구일까요? 바로 이상훈 황미애 선생님 가정입니다. 몇 식구예요 도대체? 자녀가 4명이나 되는데, 와, 이상훈 선생님, 황미애 선생님 정말 사진상으로 포스가 장난이 아니죠. 그죠? 너무나 너무나 멋져요. 구도도 아름답고, 아마 사진 굉장히 잘 찍은 사람이 찍어주신 것 같아요. 정말 멋지십니다.
사진은 많은 것을 이야기하는 사연입니다. 홍성철 교수님 가족 사진은 작년 천국의 소풍에 만들었던 포토존 세트장에서 찍은 거예요. 한현진 교수님 댁은, 한현진 교수님은 아마 댁에 큰 경사가 났었나 봐요. 사람보다 꽃이 더 많잖아요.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최현우 교수님 댁 이엘이는 가운데 아이가 이엘이에요. 이엘. 작년보다 많이 컸어요. 근데 특히 눈이 더 많이 컸어요. 막 울을 때는 굉장히 불쌍할 것 같아요. <laughs> 엄마 아빠가 꼼짝 못할 것 같아요. 우리 양길석 교수님 가족 사진에서 엄마와 아들의 뺨이 다 있는데 아마 가장 아주 행복한 가정일 것 같아요. 그리고 김경식 교수님은 아이고 제가 모르는 사이에 한라산 윗세오름에 오르셨네요. 혹시 그때 헬기 부르지는 않으셨나요? 그 남벽 바로 밑에인데 그 윗세오름은 선작지와 근처에서 구상나무 군락지를 보셨는지 어쨌는지 저는 궁금합니다. 윤상조 교수님은 한눈에 봐도 셀카로 찍으신 거예요. 그런데 멋진 배경 앞에서 사모님과 두 자녀가 아주 완벽한 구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니 뭐니 해도 그래도 제일 교수님 같은 분들은 이 단체 사진인데요. 전기공학과, 그 다음에 환경공학과. 진짜 교수님 같지 않습니까? 아주 완벽하게 교수님이십니다. 뻣뻣한 차려 자세로 한눈에 봐도 딱 교수님이십니다. 그리고 저한테 아주 굉장히 인상적인 사진은 바로 이 사진이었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분은 IQ가 무려 152라고 하는데 제 IQ의 2배, 1.5배가 넘습니다. 근데 잘 보시면은 이 염창선 교수님의 뭐랄까 공간 구성은 사모님을 창 안에 가둬두시고 자기는 바깥으로 나가 있어요. 그래서 이 가정의 안주인이 누구고 바깥 사람이 누군가를 화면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천재는 천재예요.
아무튼 결론적으로는 뭐냐면 완벽한 구도 속에 이 결론은 뭐냐면 창틀에 걸린 가정이라는 뜻이에요. 그 다음에 제가 특별하게 언급하고 싶은 이게 그냥 거의 떨면서 이제 감옥 갈 생각을 하면서 제가 멘트를 할 사진은 우리 강일구 총장님 대가족 사진입니다. 한가운데 이 소년은 초등생이 아니라 중학생입니다. 춤을 어찌나 잘 추는지 반년 전에 제가 확인했을 때 유튜브에 올라가 있는데 그 당시에 1800만 조회를 찍었어요. 아마 내년에 한번 무대로 아마 춤추라고 초대를 하면 어떨까 싶어요. 그 오른쪽 청소년은 강다준 학생인데 어렸을 때 호서 유치원을 다녔거든요. 호서대 천안 캠퍼스 근처에서 호서대 대학교 부설 유치원하고 그 어간에서 저를 멀리서 봐도 아, 조태연 목사입니다 하면서 존경을 표했어요. 지금 만나도 그 존경을 제가 받을 수 있을지 어쩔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총장님과 사모님이 사실 자리를 너무 많이 차지하셔가지고 사돈댁은 오른쪽 뒤로 조금 몰리셨어요. 우리 김진호 목사님 네 분은 저한테 고향 선배시고 그리고 제게는 형님 같은 분이셔요. 그래서 오늘 슬라이드 쇼 할 때 두 분 사진을 제가 정말 환영하는 마음으로 포함시켰습니다. 바로 그 앞에 분이 강준모 부총장님의 사모님이신 김세훈 교수님이십니다. 우리 김세훈 교수님은 평택대학교에서 피아노를 가르치시는 교수님이셔요. 이따가 소풍 시간에 뜰에서 만나면 인사 나누고 이렇게 좋은 친교를 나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진에서 총장님과 사모님이 아주 건재하시고 강준모 부총장님 네 분과 함께 모든 분들이 건강하고 아름다운 자연스러운 미소를 지으셔서 우리 대학이 평안한 것 같아요. 정말 감사합니다. 하지만 애석하게도 우리 총장님 가족 사진은 올해 포토제닉 상에서 애석하게도 좀 근소한 차이로 탈락하셨습니다. 왜냐하면 다른 두 개의 사진이 더 멋있었기 때문인데요. 하나는 백정훈 교수님 가족 사진입니다.
아, 요 사진 말고 다른 사진이 더 이뻤는데, 정말 아름다웠어요. 그 다음에 또 하나의 사진은 이상훈 선생님 가족 사진입니다. 아까 보신 적 있죠, 그죠? 그런데 이 4명의 자녀를 두었고 아주 완벽한 구도 속에서 이 가정의 화목함과 기품과 그 모든 아름다운 밸런스가 잘 표현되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포토제닉 상으로 선정은 했지만 상품은 애석하게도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당부하는데 꼭 보물찾기에서 보물을 찾아가지고 그걸로 상품을 받아가 주시기 바랍니다. 좀 애석하죠, 그죠? <laughs> 네, 그래요. 제가 우리 호서의 아름다운 가정들을 물론 다 언급해 드리고 싶은데 다 하지는 못했습니다. 우리 호서는 정말 아름다운 가정들로 구성이 돼 있고 아마 기독교 미션 스쿨 가운데 이렇게 가족 초청 예배를 하고 이렇게 교직원들의 축제로 키워나가는 대학은 아마 우리 대학이 독보적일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오신 모든 가족분들, 그리고 안 오신 분들도 우리가 명절에는 꼭 부모님을 찾아가듯이 1년에 한 번 매년 5월 두 번째 화요일 날 오후 4시에는 정말 이 자리를 찾아오시고, 그래서 가정으로 우리가 이 학교에 속하시고, 그리고 호서의 한 가족, 한 가정, 큰 가정을 이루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할 때 하나님께서 이 대학을 더 아름답게 만드시고 더 화목하게 만드시고 더 많이 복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한경 선생님 가정이 성경 봉독을 해주셨는데, 누가 내 어머니며 내 형제며 내 모친이냐? 예수님께서 물으시고 그리고 당신이 답하셨습니다. 둘러있는 자들을 다 둘러보시고 말씀하여 가라사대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사람들이 내 모친이고 내 형제고 내 누이들이다. 우리 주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뜻 가운데 설립된 우리 호서대학교 안에서 정말 모든 가정들이 하나님의 뜻을 늘 마음에 품고 지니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성경 말씀대로 살고자 다짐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이 성경 말씀을 실천하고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이루며 살 때에 우리 호서라고 하는 이 거대한 가정에 우리 하나님께서 만복으로 크게 크게 충만하게 채워주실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